자, 요게 쉽지 않아. 요거 이제 요 쉽게 봐야 돼. 풀 때는 좀, 좀 쉽게 쉽게 풀어줘야 되는 문제인데 이게 쉽지 않은 문제야. 음, 꼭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문제 근데. 여기는 그대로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니까 에프엑스라는 식은 x 빼기 알파, x 빼기 베타라는 식이겠지. 뭐 이 차 계수는 몰라 없어도 돼. 왜냐면 이게 영이 되니까 어차피 약분하고 사라지겠지. 근을 구할 때는. 그러니까 뒤쪽은 우리 안 쓸 테지만 이 차 계수는 이제 이 차 방정식을 자, 만드시오 할 때 필요한 거고, 그냥 근을 구하시오 할 때는 이 차 계수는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. 다 약분되고 사라지니까. 자, 이렇게 되는 식이야. 그러면은 우리가 찾고자 하는 에프 사 엑스 빼기 삼은 사 엑스 빼기 삼이 되겠지. 그럼 요거 대신에 이제 요거 대신에 사 엑스 빼기 삼이 들어가는 거지. 그러니까 사 엑스 빼기 삼 빼기 알파, 사 엑스 빼기 삼 빼기 베타. 그럼 얘가 영이 되는 거야. 얘가 영. 얘가 영이 돼. 얘가 영이 되니까 여기서 나오는 근 x는 얼마냐면 사분의 알파 더하기 삼이고, 여기서 나오는 x값은 사분의 베타 더하기 삼이 되겠지. 제가 영이 되니까 그냥 얘가 영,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면 이항하고 나눠주면 이렇게 나오지. 그래? 됐지? 그러면 두 근이 나왔지 이제. 이게 두 근이지. 얘가 두 근. 자, 이 두 근의 합은, 합을 구하래. 자, 두 근의 합은 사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삼을 두 개 더하니까 육이 됐고, 이 값은 여기서 줬지? 그래서 사분의 십이. 답은 삼이 됩니다. 자, 이게 에프엠대로 푼 거야. 정석대로 그대로 식을 써가지고 식대로 대입, 그, 대입, 한다, 하라간 대로 처음 식에서 대입해주고 대입한 식에 는 영이 되는 두 근을 구하고 그 두 근의 합을 구해서 기존에 줬던 어, 조건에서 풀어준 거. 이렇게 할 줄 알아야 돼. 기본적으로 첫 번째 이렇게 하는 연습을 할 것. 첫 번째는 이렇게 에프엠대로 푸는 연습을. 왜냐면 문제가 좀 더 어려워지면 이렇게 식을 써야지만이 안 헷갈리고 풀 수 있는 거고. 자, 이 정도 문제는 굳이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. 굳이. 자, 이렇게 두 번째 좀 간단하게 푸는 거. 직설적으로 푸는 거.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니까 여기가 알파 또는 베타가 들어가는 거지. 그지? 너무 영 될 테니까. 그러니까 여기가 알파 또는 베타라는 얘기지. 그러니까 사 엑스 빼기 삼이 알파 또는 베타라는 얘기니까 x가 사분의 알파 더하기 삼 또는 사분의 베타 더하기 삼이고, 이 두 개의 합은 아까하고 똑같이 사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육이 돼서 대입하면 삼이 나옵니다. 아까처럼 식을 안 썼어. 식을 안 썼고 그냥 여기를 동그라미 쳐가지고 알파 또는 베타라고 그냥 써버렸어.
이게 간단해 훨씬 더. 그러니까 이, 나는 아까처럼 식 쓰는 게 어렵다. 그러면 이렇게 시험 보기 전에 이렇게 다 풀라고 얘기를 하는데 수학은 원리, 원리적으로 풀어야 돼 항상. 기본 정의부터 해갖고 원리적으로 풀어야 되기 때문에 아까처럼 식을 만들어서 그 식을 변형해가지고 풀어가는 과정들이 고일이잖아 지금. 지금 고일은 시험만 잘 보는 게 아니라 앞으로 수학을 잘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논리적인 부분들이 필요하거든. 그래서 그 논리적인 부분들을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돼. 어. 근데 난 이거 이 문제 어려워 그렇게 못 만들겠다. 그럼 어떻게 하자고? 얘를 알파 또는 베타라고 놓고 그냥 풀면 된다고. 그럼 x값 두 개 나오잖아? 그 x 두 개를 더해서 얘를 활용하면 돼. 자, 이렇게 해서라도 문제 풀자는 얘기 한 문제를. 자, 한 문제 더 풀어보자고. 여기는 한 문제만 있는 게 아니야. 이런 문제는 좀 잘 풀어봐야 돼. 여기를 풀어보자고. 육십일 번. 이 난이도 보면은 난이도가 중으로 돼 있지. 자, 얘도 봐. 우리가 원리 원칙으로 풀지 않고 방금처럼 풀어볼게 그냥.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니까 이게 알파 또는 베타지? 그럼 이 위치에가 지금 알파 또는 베타가 와야 한다는 얘기죠. 똑같이? 그러니까 삼 엑스 빼기 일이 알파 또는 삼 엑스 빼기 일이 베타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. 그럼 x는 넘어가고 삼으로 나눠주면 삼분의 알파 더하기 일이 되고 또 삼분의 베타 더하기 일이 됐지. <clears throat> 이 두 근을 곱해라. 이 두 근을 곱해라. 곱하면 구분의 전개하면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일이지. 두 근의 합과 곱이 나와 있습니다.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오라고 나와 있으니까 구분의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오 더하기 일 해주면 구분의 사. 그래서 답이 이렇게 나오겠다.